곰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으쓱+ 으쓱 자란다 으쓱+ 으쓱 자란다. 1 6까지 가는 대한항공 K2012 편입니다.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오고인 도움이 오고인 필요하시면 뭐. 저희 승무원을 오고. 불러주십시오. 오고. 오고. 어서 오십시오. 음. 안녕하십니까. 어, 어서 오십시오. 음. 안녕하십니까. 발가 음. 조금 위로 아, 어, 예. 어, 진짜 편하네요. 예, 편하네요. 감사합니다. 이가 십시오더 신나게. 우! 사랑해요. 충성. 운전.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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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상구 탈출, 비상구하 어, 비상구 탈출 아, 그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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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나 누나 n u 누나 살려줘 어, 어. 어디 뒤로 네. 야 살려줘 다리 a n u 어